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 비트남입니다. 본 영상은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이 아니며 투자의 책임은 본인한테 있습니다. 아직 녹음 마이크가 오지 않아서 오늘도 AI를 이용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본 내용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내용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 어제 CPI 발표를 했습니다. 7월 미국 CPI는 연간 2.7%, 달간 0.2% 상승해 그쳐 예상보다 둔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CPI 기대 이하 발표로 금리 인하 기대 상승, 비트코인 상승 모멘텀 가동, 기관 매수 유입 지속, 메타플래니트의 518 BTC, 약 61.4달러 M 상당을 매입하며 하방 압력 방어에 일조하였습니다. 거래대금 및 활동 증가, 암호화폐 시장 전체 자본총액이 약 4조 600억 달러로 증가, 비트코인이 전체의 60% 이상 차지 중. 간단한 호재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악재를 알아봐야겠죠. 근원 CPI 상승. 심CPI는 여전히 연 3.1%로 연준의 2% 목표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이는 금리 인하 시점을 지연시킬 수 있는 요인입니다. 단기 조정 압력 및 기술적 패턴 우려, double top 혹은 어글리 캔들 등 하락 가능성을 경고하는 기술적 지표들이 관측됩니다. 불확실성 속 투자자 리스크 회피. CPI 발표 후 글로벌 매크로 데이터에 따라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노출을 줄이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제 차트로 넘어와 기술적 분석과 제 개인적인 매수 타점 공유 드리겠습니다. 122K, 123K 강한 저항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는 이 구간에서 하락 반전 가능성 제기했습니다. 저 또한 이 저항대는 한 번에 돌파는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 재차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돌파는 힘듭니다. 우리가 예상하고 노려야 할 매수 포인트는 고점 부근 저항을 맞고 추세 전환하여 빠진 후 이 다음이 매수 포인트입니다. 지금 가격대 매우 잘 지켜주고 있지만 멀리 보셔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좋아 보여도 길게 보면 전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 다음 시나리오를 대응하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 어디가 좋은 매수 포인트인지 확인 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